경기도의 복지정책 많이 했는데 제가 보건복지 있다 왔습니다만 양적인 팽창에 대해서 질적인 관리가 안 되고 있는데 특히 지난번에 긴급재난지원금 이것 때문에 금권 관건선거과 얘기하는데 제가 1조 4천억을 10만 원씩 줬는데 그 효과가 있습니까?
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도민한테 들이대 반드시 전액 영세 자영업자한테 쓰도록 했죠. 3개월 안에. 예, 그래서 저희가 <laughs> 네, 이렇게 매출액이 작년 대비 오히려 더 늘어났다.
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예.
예.
문제는 이게 이제 선거 앞두고 너무 경기도가 유난히 더 현금이 많이 나갔습니다.
네.
청년수당 뭐 해가지고 어떤 당장의 표보다 경기 지역과 국가 미래 발전을 좀 고려해서 이 현금 복지의 대상이나 범위나 이런 걸 좀 조절해달라.
청년배당은 선거와 아무 관계없이 매년 지급되는 것이고요.
아니 주는데 매년 주는데 왜 시기가 하필이면 그때 집중했냐 그걸 얘기를 하는 거죠.
그러니까 네. 청년배당이요? 청년배당은 분기별로 지급합니다.
청년 관련 여러 가지 많습니다. 예, 저희가 다 자료를 봤습니다.
분기별로 지급합니다.
자, 한 가지 더 지급합니다.
아니, 분기별로 저희 지급하기 때문에 특정 시기에 지급하는 게 아닙니다. 청년배당.
아까 얘기한 그 연방제 수준의 그 자치행정.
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뭐 기본소득이니 기본대출이니 뭐 이런 것들, 기본주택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현금복지 아니냐 이 말씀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우리나라 경제를 포함해서 세계 전체 경제가 사실은 공급 역량은 충분한데 수요 역량이 취약해져 가지고 지금 침체가 오지 않습니까? 구조적으로. 그래서 정부의 재정 지출이 수요를 좀 창출하는 데 집중돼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요. 그런데 그냥 현금으로 지급하면 옛날 일본처럼 헬리콥터 머니처럼 다 저금되고 말지 않습니까? 미국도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얼마 전에 월스트리트 저널이 그 영상을 만들었던 이유는 자기들은 돈을 현금을 줬는데 다 쓰지도 않고 이 경제에 아무 도움이 안 되더라. 근데 여기는 어떻게 그게 가능했냐를 들여다보니까 지급된 금액을 전액 사용하는 것 때문에 의원님도 잘 아시는 것처럼 저번에 지급드렸을 때 온 동네 자영업자들이 야 이거 대목 같다라는 얘기를 두 달을 넘게 했습니다. 실제 투자된 금액에 비해서 소득, 참 소비 진작 효과가 매우 컸던 것 같았어요. 이 점에 대해서도 의원님께서 조금만 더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